음, 사실 독일 사람들 거기 종교를 크게 따지는 것 같진 않아요.
어,
지금 이슬람에 대한 약간 불만이 뭐냐면은 음, 그 한국말로 뭐라고 하죠? 뭐, 모스크 모스크 모스크라고 하나요?
모스크. 네, 사원, 사원.
네. 사원?
네.
네. 이런 사원들을 지금 많이 지으려고 하고 음, 그것 때문에 약간 독일 사람들 약간 좀 이런 거 지금 있거든요.
아, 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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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네.
그래도 해외, 그러니까 다른 노동자에 대한 인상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면 어, 어렸을 때부터 그 독일에서 제가 받았던 인상들 때문에 러시아 사람들 무서워했어요.
음. 아,
왜냐면 독일에서 이제 통일되고 나서 제가 중학교 다닐 때쯤에 우리 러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많은데 음, 그 사람들로 이제 역시 적응하기 힘들고 좀 남의 문화에서 지금 갑자기 생활해야 되니까 음, 또 전쟁 역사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 좀 이런 거 있으니까 되게 힘들어했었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 자기 지들끼리 깡패를 만들었어요.
아,
그래서 우리 동네 이제 제가 소도시에서 왔는데 한 팔만 명의 인구인데 우리 동네 경찰도 러시아 사람들을 무서워했어요.
아.
그래서 러시아 사람들이랑 터키 사람 서로, 서로 싸우고 막 이런 면이 있었는데 저는 옛날에 수영장 갔는데 실, 실외 수영장이었는데 같이 이제 돗자리 깔고 친구들이랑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막, 막 소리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 펜스 넘어서 실내 수영장 들어가서 사람의 지갑을 훔치고 다시 도망쳤어요. 그래서 제가 친구랑 고등학교 때쯤이었는데 따라갔어요.
어.
그래서 따라갔는데 막 잡으려고 근데 이제 막 숲 건넜다가 건넜다가 갑자기 거리로 다, 들어왔는데 갑자기 러시아 사람 이십 명 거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두 명에서 그거 어떻게 해요? 그죠? 그러니까 그때는 정말 와 진짜 무섭구나 이런 생각 들면, 그리고 우리보다 훨씬 더 나이 많고 그래서 독일에서 약간 러시아 사람에 대한 그런 것도 조금 존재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음, 동유럽 국가들에서도 뭐 보스니아 전쟁이든 음, 뭐 체코나 폴란드 사람이랑 좀 사이 괜찮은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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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독일도 약간 폴란드랑 화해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.
음, 맞아.
근데 어, 아무래도 동유럽이면은 폴란드에 대한 그런 선입견도 많고, 예를 들면 훔친다.
음, 음, 음. 아,
예. 진짜 폴란드 그 폴란드 사람들이 어떤 물건을 훔치는 그에 대한 농담들이 엄청 많아요. 그것도 선입견이죠. 그래서 되게 안 좋은 의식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종교 이런 것도 중요한 요소이지만 어, 선입견은 그거 별도로 또 따로 존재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그래서 한국 사람들한테 제가 도- 알리고 싶은 독일은, 물론 여러분이 이제 독일에 대한 되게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, 가지고 계셔서 저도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저도 애국심 생겼어요.
음,
한국 와보니까. 근데 이 객관성 때문에 그런 것도 알려야 되지만 안 좋은 점들 알려야 거기에 대한 배움도 있을 수도 있죠. 통일도 마찬가지예요. 독일은 이제 통일됐지만 그것 때문에는 문제도 엄청 많으니까 여러분도 그거 잘 이해하시고 한국 나중에 만약에 통일되는 경우는 그건 잘 좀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이상.